안녕하세요. 미월쌤입니다. 오늘은 킹크랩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원래 킹크랩을 먹으러 가려고 식구들하고 약속을 계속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여행 경비 포함해서 커다란 킹크랩 3.9kg라고 했는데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그 한번 언박싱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킹크랩 주세요. 우와, 한번 뜯어볼게요. 위로 막 갔어. 장난 아니야. 빗나가. 자, 열어볼게요. 아하. 거기서 쪄서 보내준다 그랬거든요. 한번 찐 거예요. 한번 찐 거를 뜨거운 물에다가 한 5분 정도 다시 끓는 물에 삶으라 그랬거든요. 아이스팩을 넣어주셨고 꽝꽝 얼은 거. 오, 세상에. 한번 보세요. 대박. 완전 커요. 그쵸? 얘들아, 이거 한번 봐봐. 반응 없는 <laughs> 우리 아이들. 이거 보세요. 얼굴만 해. 요게 3.9kg라 그랬어요. 다리가 하나가 떨어졌어요, 근데. 근데 뭐 이 정도면 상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살짝 얼어져 있고, 뭐 상한 데도 없고, 아주 상태는 한 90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걸로 봤을 때는 조금 만족. 조금 이상하게 왔으면 어떡하나 한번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정보는요, 마지막에 인사드릴 때 어디서 샀는지 얼마에 샀는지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거는 날치알인데요. 냉동실에 보관했던 건데 잡내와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보통 오렌지 주스를 사용하는데 저는 없어서 사과 주스로 대체하였습니다. 30분 정도 재워놓고요. 킹크랩 찌도록 할게요. 5분 정도 찌라고 했는데 킹크랩이 너무 커서 저는 한 10분 정도 쪘어요. 근데 안에가 조금 미지근해서 여러분들은 한 15분? 15분에서 20분 정도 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와. 먹어볼까? 그냥 이렇게?
살 수율은 한 90% 이상인 것 같고요. 짜지 않고 살이 달고 탱탱한 식감이 살아 있었어요.
살이 꽉 찼어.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만족도는 한 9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밥을 한번 비벼볼게요. 내장을 넣어줍니다. 날치알은 체에 걸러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네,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요. 다 먹은 킹크랩 껍질을 깨끗한 거를 모아갖고 냉동고에 뒀다가 라면 끓일 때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맛있는 킹크랩 라면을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날치알을 넣고 완전 탁탁 털어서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저희는 참기름보다 들기름 좋아해서 들기름 넣어줄게요. 참기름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김가루 넣어줄게요. 요 양은 취향 따라 조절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잘 비벼줄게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역시 하이라이트는 밥인 것 같아요. 밥 완전 맛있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눈을 치켜뜨면서 킹크랩 다 먹고 또 밥도 다 먹고 우리 아이들은 밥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지금 이제 킹크랩 언박싱과 리뷰까지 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어디서 구했냐면요, 어시장 마켓이라고 인터넷 치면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이게 원래는 제가 한 2.5kg 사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2.5kg가 없고 들어오는 대로 여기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얘는 3.9kg, 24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식구들 아주 맛있게 아주 푸짐하게 그렇게 먹고 또 좀 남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비빔밥이라든가 뭐 이런 것 좀 해 먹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는데 이번에 좀 퀄리티를 높여서 자막도 들어가고 그렇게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